벌써 3년 전이네요. 1600잔 주문 들어온 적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네네 카페거리였더라고요.
한 번에요.
그런데 처음에 오픈할 때 카페거리인지 몰랐어요. 부동산 하시는 분에게 최대한 사람이 안 오는 곳으로 저희를 찾아달라고 했거든요. 저희는 라떼에다가 얼음을 넣지 않고 이제 이렇게 판매하거든요. 얼음을 원하실 경우에도 얼음을 넣어드리고 이렇게 완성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범표원두의 김현정입니다. 범표원두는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면서 저희가 또 직접 로스팅을 하고 있고요. 로스팅한 원두들로 제품들을 만들어서 온라인으로도 판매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카페 이름이 범표인데 범표의 뜻은 어떻게 되나요?
한국 하면은 호랑이가 생각나잖아요. 그래서 호랑이를 저희가 모티브로 생각을 했고, 근데 이 호랑이의 이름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를 정말 많이 고민했어요. 이 이름 고민을 진짜 3년을 했어요. 범이라는 단어를 생각을 하게 되고, 커피 하면은 왠지 음료의 느낌이 더 강해서 저희가 진짜 본질인 원두에 집중한다는 거를 이름에서도 표현하고 싶어서 범표 원두라고 매장 이름을 지었습니다.
네, 카페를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제가 올해로 20년 차입니다. 범표원두는 시작된 지가 올해로 5년 차가 됐어요. 전에는 범표원두가 아니라 다른 브랜드의 이름으로 했었고, 그때는 대학교에서 카페를 운영했었어요. 근데 지금의 범표원두랑은 완전히 다른 대학가 카페에 맞게 메뉴가 50가지. 지금은 원두로 다양한 것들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범표원두를 만들었습니다.
로고 디자인이 심상치가 않아요. 설명해 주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로고 디자인 저희 남편이랑 제가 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남편이 이 모히칸 머리 스타일이에요. 이 로고랑 똑같아요. 호랑이를 저희의 로고로 잡고 어떻게 이거를 해야 되지 엄청 고민을 했는데, 저희 남편의 머그샷을 오른쪽 왼쪽 호랑이랑 같이 믹스했어요. 저희 이 사진이 로고를 그린 거예요. 혹시 멀리서 보시면 이 안에 이미지가 다른 게 하나 더 있는데 그거 보이실까요? 착한 사람만 보인대요.
어...
<laughs> 우리 피디님, 저희 자세히 보시면 이마랑 코 있는데 칼라 다르죠?
<laughs> 네네네.
그리고 귀 쪽이랑 턱 쪽 보면 뭐 보이세요? 뒤에 태극기가 갔어요.
아,
그림을 그려주신 작가님께서 저희가 정말 한국을 대표하는 커피 브랜드가 되고 싶다는 그 의지를 이 작가님께서 같이 넣어주셔서 이마 쪽은 빨간, 입 쪽이랑 코 쪽은 파란 태극기의 문양이 느껴져서 안에 먼저 태극기를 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위에다가 완전 다 덮어서 저희 호랑이를 그려주셨어요.
다른 쪽도 한번 소개시켜 주신다면?
저희는 여기를 커피 쇼룸으로 만들고 싶었어요. 솔직히 이렇게까지 다 계산 생각하지는 못했고요. 맨 처음에는 원두만 있었고, 원두 하면은 되게 어렵잖아요. 잘 못하는 사람은 원두로 바로 가기가 힘든 거예요. 캔 음료가 있고 원두가 있으면 캔 음료는 딸깍 까기만 하면 되고 원두는 되게 복잡한 건데 이 중간 단계가 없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희는 원두를 하는 게 기본이니까 원두를 가지고 드립백, 티백, 캡슐 커피, 파우더 커피들을 만들어서 커린이들을 커른이로 가는 단계까지 만드는 걸로 저희는 했어요. 컵을 만들게 된 이유가 드립백을 먹는데 물을 몇 밀리 넣어야 돼요가 가장 질문이 많았어요. 그 드립백 하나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용량의 컵을 초이스했고 같이 판매를 했더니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굿즈를 만들어야지 해서 굿즈를 만든 게 아니라 그 제품에 필요한 도구를 생각하다 보니까 이렇게 만들게 됐고,
라떼 맛집으로 유명한데
진짜 엄청 노력했어요. 너무 많이 먹어서 병원에도 한번 실려간 적이 있을 정도로 진짜 많이 테스팅을 했고요. 손님들이 아메리카노도 좋아하지만 되게 맛있는 라떼를 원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아메리카노하고 라떼만 팔았어요. 그때 진짜 더 매출을 내기 위한 다양한 메뉴를 하고 싶은 그 욕구를 다 누르면서 이 기간이 한 2년이 훨씬 넘게 지나고 난 다음에 지금 조금 더 메뉴는 다양해졌지만,
뭐 어떻게 보면 철저한 계획 아래 라떼 맛집이 탄생을 한 거네요.
맞아요. 난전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하게 여겼던 것 중에 하나가 바리스타 한 사람의 손맛에 맛이 그 사람으로만 가지 않게, 그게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저도 직장 다닐 때 커피숍에 딱 가면은 정말 잘 내리는 바리스타는 한 명 있거든요. 이 잘하시는 분이 계실 때는 커피숍을 들어가는데, 근데 안 계신다 그러면 저 안 갈 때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게 되게 병폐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매장을 운영하는데 누가 내려도 맛있게 고객님들이 드실 수 있어야지. 그래서 나라는 사람 한 명을 믿는 게 아니라 우리 브랜드를 믿게 하려고 저희는 모든 직원이 내렸을 때도 맛이 똑같게 하려고 정말 그 부분을 엄청 노력했거든요. 일반적으로 커피숍에서 아메리카노가 50% 이상의 비율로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 매장은 70%가 라떼예요. 이렇게 캔으로 해서 드리고 있거든요. 냉장 보관에서는 3일, 냉동 보관하시면 7일까지 가능하세요. 한 번씩 저희는 캔을 사가실 때 5잔에서 10잔씩 사가지고 가세요.
아, 일주일치 먹을 걸 다 사가시는구나.
맞아요. 저희는 라떼에다가 얼음을 넣지 않고 이제 이렇게 판매하거든요. 얼음을 원하실 경우에도 얼음을 넣어드리고, 아니면 이렇게 완성됩니다. 진짜 기억에 남는 거는 벌써 3년 전이네요. 1600잔 주문 들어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네네 남양주에 있는 전 지점의 직원들에게 마실 수 있게 보내드린다고 하시는 거예요.
한 번에요?
진짜 수익 생각 안 하고 냉장 탑차 불러서 다 보냈어요.
범표라떼 말고 대표님이 생각하는 가장 맛있는 라떼집도 있을까요?
저 근데 진짜 이거 너무 그거 하지만 진짜 남이 해주는 커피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남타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laughs>
<laughs> 아, 어디가 됐든 남이 타주는 커피가 최고다.
맞아요. 남이 타주는 커피, 그리고 행복한 사람이랑 가서 마시는 커피, 이게 제일 맛있는 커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맛있게 하는 거는 기본이기도 하지만 행복하게 하는 이벤트들을 엄청 많이 고민해요.
그렇게 했던 이벤트 중에 기억에 남는 게 뭐가 있을까요?
제기차기 이벤트 했었거든요. 저희 직원들이 이렇게 깃발에다가 제기차기 신청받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고 다녔어요. 처음에 되게 쑥스러워 하시거든요. 그러다가 한 분이라도 제기차기를 시작하시면 옆에 있는 분도 저도 할래요 이렇게 해요.
<laughs>
그래서 손님이 저희 직원보다 한 개만 제기를 더 차면은 드립백을 선물해드리는 이벤트를 했었거든요. 한 2주 정도 그 이벤트를 했는데 진짜 지나가다가 어떤 노부부분 중에 쭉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그렇게 제기를 찬다며? 막 이렇게 하면서 들어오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할아버님이랑 제기를 같이 차고 저희 또 직원이 진짜 센스 있게 하나를 덜 차면서 아이쿠! 막 이렇게 덜 차면서 드립백을 이렇게 받아가시면서 다음에 자녀분들과 같이 또 오셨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지금 보니까 맛있는 라떼 카페, 맛있는 원두, 그리고 이벤트가 굉장히 많고, 그리고 굿즈 되게 많은데 손님들이 범표원두를 어떻게 기억하면 좋을지.
네네. 어떤 말이 듣고 싶냐면요. 우리 동네에도 이 카페가 있으면 좋겠다. 요즘에 이제 인스타나 아니면 블로그나 이렇게 많이들 피드를 올려주시는데 제가 못 들었던 단어를 하나 들었던 중에 검세권이라는 키워드를 고객님이 써주신 거예요. 그래서 스세권 같이 우리 동네에 범표원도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아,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처음부터 부부가 같이 카페를 운영하시게 된 건가요?
저희 남편이랑 같이 운영을 하기 시작한 지는 지금 벌써 10년이 넘었어요. 조금 부부가 하면서 이걸 같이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엄청 고민했거든요. <laughs> 같이 카페를 운영하기보다 각자의 맡은 바를 다르게 했는데 저희 남편이 이제 로스팅을 담당을 하고 저는 이제 신메뉴나 직원 교육을 담당을 하고
두 분에서 일하시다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저희가 이제 일을 할 때 서로 호칭을 명확하게 써요. 남편은 사장님, 저는 이제 실장, 사장님 오늘 이거 뭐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장님 뭐 해주세요. 이렇게 그 호칭을 아주 명확하게 쓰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직원들이랑 회식을 갔는데 저희 아이가 같이 회식에 왔어요. 한 3개월 정도 같이 일했던 <laughs> 직원이 너무나 사장님과 똑같이 생긴 아기가 저한테 엄마라고 하니까 너무 깜짝 놀라면서 두 분이 부부세요? 막 이러는 거예요.
아, 직원분도 몰랐었던 거예요?
3개월 동안 굳이 우리 부부야 이런 얘기를 하지 않고 일적인 부분에서의 이야기들을 서로 나눴었더니 그 직원이 <laughs> 3개월 만에 회식할 때 알았다고.
두 분이 같이 출근을 하시면 누가 커피를 내려주세요?
네네. 저희 바리스타님이 내려주십니다.
<laughs> 아, 역시 남이 타준 커피.
<laughs> 맞아요. 남이 타준 커피. 근데 이제 커피가 만들어지게 되면은 로스터님이시기 때문에 cupping으로 해서 맛을 테스팅하고요. 저는 매장에서 직원들과 메뉴를 관리하기 때문에 저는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추출을 하고요.
<laughs> 이 주변에도 카페가 꽤 많은데 이곳에 카페를 차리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네네. 저 이곳이 카페거리였더라고요. 그런데 처음에 오픈할 때 카페거리인지 몰랐어요. 부동산 하시는 분에게 최대한 사람이 안 오는 곳으로 저희를 찾아달라고 했거든요. 왜냐하면 대학가 카페 진짜 손님이 많이 오셨어요. 원두를 로스팅해서 원두만 판매하고 싶다는 생각이 되게 있었어서 좀 뒤쪽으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저희 부동산 해주시는 분께서 그래도 한 잔이라도 파는 게 월세에 도움이 되지 않겠냐 그러면서 조금 더 창가로 나오게. 그런데 알고 봤더니 여기가 카페 거리였고 그 당시가 저희가 이제 코로나가 바로 직전이었어서 좀 여기가 다 암울했던 상태였었어요. 같이 좀 더 저희도 손님들이 많이 오시게 되면서 좀 더 이렇게 같이 활성화돼가고 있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만족스러우신가요?
아, 네, 만족스러워. 왜냐면 저희가 코너다 보니까 주차하시기가 오히려 더 편해요. 그래서 고객님들도 아직은 좀 적지만 그래도 좀 더 주차를 편하게 하실 수 있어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택배하는 라떼와 매장에 와서 먹는 라떼의 맛은 다른가요?
아니요, 같아요. 그 부분을 같이 하기 위해서 정말 테스팅도 많이 한 상태에서 저희가 그렇게 온라인으로 구매하셔서 드실 수 있게 지금 하고 있어서 단지 그건 있어요. 범표라떼가 역삼하고 저 여기하고 맛이 달라요. 그 맛이 다르다는 건 뭐냐면요. 역삼에 계시는 분들은 산미 있는 거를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그리고 여기 구리 쪽에 있는 분들은 고소한 라떼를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저희는 로컬 카페이기 때문에 그 지역에 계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커피 맛을 되게 집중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남편은 역삼으로 출근을 하시고 아내는 구리가 집이어서 여기 걸 드시는데 서로 내 라떼가 더 맛있다고 얘기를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많은 분들이 카페를 운영하시다가 어려움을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카페가 망하기 쉬운 가장 큰 원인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내 고객님이 누군지 모르는 거. 저희 고객님이 좋아하는 건 라떼였어요. 왜냐면 저는 아직 아이가 초등학생이거든요. 아이를 케어하면서 제가 할 수 있는 지역이 여기였는데 이곳에 계시는 어머님들은 고소한 라떼를 원했어요. 그러니까 내 고객만 정확히 알면 뭘 판매해야 될지 뭘 제안해야 될지가 명확해지거든요. 근데 그거를 전혀 생각 안 하고 나 커피 팔아야지 라고 시작한다 그러면 진짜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커피숍 너무 많잖아요. 그러면 고객님들이 기억하고 선택할 수가 없으신 것 같아요.
카페를 새로 오픈하신다면 아, 이것만큼은 내가 다시 안 해봐야지 라는 게 혹시 있을까요?
이건 것 같아요. 오프라인 매장에서 주차 공간이 없는 곳에서는 오픈하지 말아야지, 이 생각. 그리고 온라인 매장이 가장 좋은 건 결제하기 좋은 곳, 이렇게라고 제일 심플하게 생각을 해요. 저희 매장이 지금 3호점이긴 하지만 하나 더 오픈했다가 걔는 문을 닫았거든요. 그게 이제 양재점이었는데 양재점은 주차할 곳이 없어요. 차를 잠깐 세우면 바로 딱지 끊어요. 픽업하기도 너무 힘들고 그래서 어떻게 하지를 못하시면서 뱅뱅뱅뱅 도시다가 그냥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시는 그런 곳에 오픈하지 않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앞으로의 미래의 계획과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수출하고 싶습니다.
저희의 범표 원두가 해외로도 나갈 수 있도록 하고 싶은데 한국에서도 이렇게 진짜 맛있는 커피가 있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싶어서 저번 주에 지금 중국의 알리바바 본사를 방문하는 일정이 있어서 갔다 왔어요. 막 들이댔어요. 저희 범표원두 한국 커피가 있습니다 라고 했더니 지금 알리바바 본사에서 한번 찾아와 주시기로 하셔서 아마 다음 주중에 한번 저희 제품들을 가지고 미팅을 할 것 같습니다.